지금 팬들이 많이 기다리고 있네요.
대박이다. 떨려. 안녕하세요.
<laughs> 잠을 많이 못 잤어요. 얼굴 팅팅 부었네.
팅팅 부었어.
매일 방송 나올 때마다 이렇게 팅팅 부어서 나오시죠?
아, 급하게 나오는 게.
세이다. 혼자 왔어?
네, 혼자 왔어.
친구랑 온다더니.
근데 혼자 왔어. 다들 연락이 안 돼가지고.
안녕하세요. 재밌게 보세요.
자, 우리 세이, 고은이. 20주년 콘서트에 우리 초대돼서 왔어요. 초대장. 짠. 자리 찾아서 앉았어요. 우리 자리 지금 명당 자리야.
싹 다 저희 자리.
성숙한 공연 문화를 위하여 휴대폰은 잠시 꺼주시고 이동 시에는
눈물을 흘려 아주 남자장 소리쳐 내가 호하면 호.
호!
누가 뭐라 해도 you, you, 맘을 녹여 너의 I love you, you, you will always be mine. 이렇게 많이 와서 너무 감사하고요. 진짜 재밌게 놀다 왔으면 좋겠어요. MFBTY.
삶의 향기.
Throw your hands in the sky, wave from side to side.
예, 박수. 감사합니다. 소리 질러!
Hey, so you gotta be strong and you gotta hold on. One more time for the sunlight. 이름이 뭐라고? And we kick it in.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지금까지 MFBTY였습니다. 고마워. 예!
오늘 콘서트 열기도 그렇지만 여기 안이 너무 더워가지고 비 온다고 지금 막 좀 습하고 비 온다고 여기를 너무 뜨겁게 풀어놔가지고 지금
좀 그런 것 같아. 아, 뱉어놨나 보다, 아내를.
저는 더 죽을 것 같아요. 머리도 엄청 묶고 해야 되겠어.
이제 힙합은 끝났고 R&B.
예, 잠깐 쉬는 시간입니다. 인터미션. 나 콘서트에 인터미션 있는 거 처음 봤어.
말을 준비를
저희 마이크를 한번 던지면 안 돼요?
아, 예.
아주 천천히 꺼내들고서 앞에서
알람 설정까지 꼭 해주세요. 아, 저 진짜 많이 봐요. 네.
아, 브라이언 오늘 아, sorry sorry.
환이에요, 저.
<laughs> 아까 브라이언 보고 환이 오늘 진짜 노래 대박 최고.
누나 너무하네. 고맙습니다.
더 잘생겨졌다 환이.
아니요, 살이 좀 빠져가지고 늙어가지고. <laughs>
저 오랜만에 본데 진짜 환이. 아.
아, 너무 오랜만에 봤어요.
네, 다음 주부터 또 부산 콘서트 해가지고 전국 돈다 그러니까 여러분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네, 많이 좋아해 주세요.
네, 플라이투더스카이 최고입니다.
Halisu 짱, Halisu 짱.